왜 이렇게 빠져?
난을 하나 쳤습니다. 난을 치는 뜻은 그 내가 그 한 십여일 전에 얻은 아름다운 시, 아주 과분한 시를 쓰고 싶어서 난을 치는 것 같습니다. 화제를 쓰고 싶어서. 그 난과 같이 깨끗한 그 시를 주셔서 너무 과분한 마음에 애끼며, 애끼면서 청정한 난에다 화제를 씁니다.
아생오책 근검생, 내가 나서 태어나서 내가 나를 책임을 지어야 되는데, 대책을 가져야 되는데, 그것은 오직 근검생이다. 부지런하고 검소한 데서 생긴다. 그러면 대책이 생긴다. 내가 태어나서 근검을 하면 내 살아가는 방도가 생긴다. 희지자연 신수덕, 현명한 지혜는 자연한테서 얻는데, 자연으로부터 얻는데, 그것은 참신하게 닦은 덕으로 얻는 것이다. 마음이 부정하다든지 탐욕하다든지 하면 그 총명한 지혜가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눈이 어두워지는 거지. 그래서 이 생덕을, 생과 덕을 얻으면 나는 조촐해진다. 아, 아자, 조촐할 아자. 다소곳해지고 아담해지고 모든 것이 이제 속이 꽉 차 깊어지는 겁니다. 심청정, 마음이 맑고 고요해진다. 그 소위 얘기하면 도의 경지에 들어가는 겁니다. 본인도 모르게 들어가야 도인이 되는 것이지, 내가 도인입니다 하고 도를 닦아서 내가 도인의 경지에 들어가고 있다 이런 걸 얻는다라고는 도인이 아닙니다. 저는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일상행도, 네, 일상행도가 보리심이다. 일상으로 행하는 일이 보리심, 그러니까 이제 불교에서 보리심이라고 명칭을 지었는데, 그건 청정심, 본래의 사람들이 그 날 때부터 타고난 그 마음으로 그 모든 행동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그것이 보리심이 되는 것이다. 그걸 알고 하는 것도 물론 있을 테지만 의식적으로 하려고 하면은 그거는 진실한 보리심이 아니다. 원래 타고난 대로 사람은 깔끔하니 남을 속일 줄도 모르고 크게 혜택을 받고 싶어하는 생각도 탐욕이 없어지고, 이것을 계속 생활화하는 것이 자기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도, 도의 길로 가는 것이다. 저는 팔십이 넘어서 얼마 전에 몸이 괴롭, 괴로운 날 이 시를 얻고 나서 참 너무 과분하다. 이 시를 내려주는 뜻은 내가 이렇게 살으라는 게 아니라 난 다 살아왔는데 이러한 내용을 지금도 나한테 줄리도 다른 누구한테라든지 한 사람이라도 이 마음을 알려줘라. 이렇게 행동하는 것을 알려줘라. 이것이 보리심이라는 걸 알려주면 내가 얻은 보람이 있는 거고, 그래서 만에 하나라도 누가 그걸 보고 느낀다면 그것이 내려받은 나의 충분한 보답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그걸 발에서 이렇게 난을 치면 우선 그 아름다운 화제를 쓰고 싶습니다. 아생오책 근검심, 내가 태어나서 내 책임은 근검한 데서 생기고, 희지 자연 신수덕, 총명한 지혜를 자연한테서 얻는데 이것은 참신한 닦음으로써 그 덕으로 얻는 것이다.
생덕아정 심청정, 이 생과 덕을 얻으면 나는 조촐해지고 아담해지면서 단아해지는, 단아해지는 아주 단아한, 자기가 다 꺼진 것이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단아하게 사람이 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상 행도가 보리심이다. 일상에 살아가는 모든 하는 일들이 다 이 보리심에서 돼야 된다. 이런 시를 내려받고 너무 과분해서 늙어가는 것도 아깝지도 않고 너무 과분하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요즘 살아가고 있습니다.